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전기기사 실기시험에 나오는 필기시험 문제 어느덧 2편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정말 중요한 개념들만 그리고 중요한 문제들만 모아서 여러분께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잘 시청하신다면 아, 필기시험에서 이러한 내용이 중요했는데 이것이 그대로 실기시험에서도 출제되는구나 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그 풀이를 잘 대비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출제되었고 또 어떻게 풀이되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유형은 바로 전력용 콘덴서입니다. 이 전력용 콘덴서 중에서도 유효전력이 일정할 때 역률이 이렇게 0.8, 0.9 개선처럼 일정 역률로 개선이 되는 그러한 유형의 문제가 필기에서 자주 출제가 되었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델타 결선과 Y 결선에 따른 콘덴서의 정전 용량 또는 콘덴서의 충전 용량을 물어보는 문제가 종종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실기로 넘어오게 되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문제 1번과 2번의 형태처럼 한 번에 출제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 보시는 이 필기 두 문제가 각각 실기 문제에서 단답형으로 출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두 개의 문제를 완벽하게 학습하면 이 실기 문제도 대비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각각 출제되든 아니면 이렇게 한 번에 출제되든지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전력용 콘덴서의 용량부터 함께 알아볼 것인데요. 사실 전력용 콘덴서의 용량이라고 하는 것은 용량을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변압기 전용량까지 공급하는 경우 또는 피상전력이 일정한 경우 아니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효전력이 일정한 경우 여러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유형을 모두 이 강의에서 다루기에는 어렵기에 자주 출제되는 유형인 유효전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역률을 개선하는 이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직각삼각형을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를 세타 1이라고 하고요. 직각삼각형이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이 직각삼각형에서 가로가 뜻하는 것은 P라고 적고 유효전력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세로를 Q라고 적고 무효전력이라고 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빗변을 PA라고 보통 적고 PA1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긴 Q1이라고 하고요. 자, PA1이라고 적고 피상전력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전력용 콘덴서를 설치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나요? 현재 지상 역률을 가진 무효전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전력용 콘덴서의 무효전력은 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이 만나면 상쇄되겠죠. 따라서 전력용 콘덴서는 유효전력은 건드리지 않고요. 무효전력만 감소시키게 됩니다. 자, 이때 이 빨간색의 길이를 QC, 빨간색의 값을 QC라고 하고 이것을 전력용 콘덴서의 용량이라고 하겠습니다. 빨간색이 설치되면서 개선 후의 무효전력을 Q2라고 말을 하고, 자, 이때 피상전력도 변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PA2라고 하고 이것을 세타2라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래요. 좋아요. 근데 무효전력이 지금 감소한 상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직각삼각형 성질에 의해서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로분의 높이가 됩니다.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것은 가로, 밑변분의 높이라고요. 그쵸? 자, 그럼 코사인 세타는요? 빗변분의 밑변이 됩니다. 자, 그러면 무효전력이 지금 QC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무효전력 Q1에서 감소한 무효전력, 감소 후죠. 그러니까 개선 후의 무효전력 Q2를 빼주면 그것이 곧 QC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밑변은 변하나요? 변하지 않나요? 현재 유효전력 P로 일정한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P 탄젠트 세타 1, 여기 괄호 열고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2를 해주게 되면 무효전력의 감소의 변화량인 QC, 전력용 콘덴서의 용량이 계산됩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유효전력 반드시 킬로와트의 단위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때 탄젠트 세타 1은 코사인 세타 1분의 사인 세타 1이므로 0.8분의 0.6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2를 구하기 위해서 개선 후의 역률을 보니까 0.9네요. 그래서 0.9분의 사인 세타 2는 1-0.9의 제곱에 루트를 씌워준 것과 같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하게 된다면 그 값은 743.9kVA가 되고요. 킬로볼트 암페어의 단위가 피상전력의 단위잖아요. 전력용 콘덴서의 용량, 이거는 무효전력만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효전력의 단위가 곧 피상전력의 단위와 같게 됩니다. 따라서 이 단위는 킬로바 또는 킬로볼트 암페어 모두 가능하나 이것은 일반적으로 킬로볼트 암페어로 설명을 하고 그리고 설비이기 때문에 또 킬로볼트 암페어로 표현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킬로볼트 암페어라는 단위를 일반적으로 사용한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743.9랑 가장 가까운 값인 3번이 정답으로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문제 보겠습니다. 전력용 콘덴서를 설치했을 때 이 결선에 따른 정전 용량의 크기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림을 그려줘야 됩니다. 자, 먼저 델타 결선을 그려보겠습니다. 각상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력용 콘덴서가 설치가 되어 있을 것이고요. 자, 이렇게 선을 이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Y 결선에 해당되는 전력용 콘덴서도 설치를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정전 용량, 한 상의 정전 용량을 C라고 하고 기본 단위를 패럿이라고 할 것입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 뭐라고요? 한 상의 정전 용량을 C라는 문자로 뒀다라는 것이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3상의 정전 용량의 합이 아니라 한 상의 정전 용량이라는 것이에요. 자, 그 다음에 커패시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을 우리가 상전압이라고 하고 이것을 알파벳 E로 표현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선과 선 사이의 전압을 선간 전압이라고 하고 알파벳 V로 표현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Y결선 C에도 동일합니다. 선간 전압이 V로 동일하고요. 이때 커패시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상전압 E가 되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 상의 정전 용량이 C가 되는 것이죠. 자, 이 상태에서 전력용 콘덴서의 충전 용량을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전력용 콘덴서의 충전 용량 QC라고 하는 것은요, 상전압에다가 전력용 콘덴서 하나에 흐르는 충전 전류의 곱으로서 계산이 됩니다. 즉 어떻게 됩니까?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3상에서는 상이 지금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가 있다는 것이죠. 무조건 전력용 콘덴서는 3상이기 때문에 3상 충전 용량은 3EIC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때 IC라고 하는 건 충전 전류로서 오메가 C2로 계산이 되고요. 따라서 IC 대신에 오메가 C2를 대입을 하게 되면, 자, 이 값은 3 오메가 C2의 제곱으로 구할 수가 있게 되고, 자, 이때 델타 결선의 특징이 뭐예요? 상전압과 선간전압이 서로 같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주어진 식을 어떻게도 쓸 수 있습니까? 3 오메가 CV의 제곱으로 쓸 수가 있고, 이때 기본 단위는 볼트 암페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빼놓지 말아야 할 것이 이 C가 한 상의 정전 용량이고요. 이때 기본 단위는 패럿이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전압의 단위 볼트여야 한다라는 것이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메가라고 하는 것은 각 주파수로서 2파이 F죠. 문제에서 주파수가 주어진다면 그 값을 대입을 해줘야 되고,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았다면 60Hz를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델타 결선이라고 했어요. 그럼 Y 결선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QC 동일하게 적어볼게요. 3, 2, IC가 되고요. 3 오메가 C2의 제곱은 동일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바로 Y 결선에서 상전압은 선간전압의 루트 3분의 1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E라는 곳에다가 루트 3분의 V를 대입을 해주면 이 식은 3 오메가 C V 제곱이 아니라 오메가 CV 제곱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V는 문제에서 보통 주어지는 공칭전압이나 정격전압이 될 것이고요. 이때 E는 상전압이라고 문제에서 명시를 해줄 것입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주어진 전압을 그대로 이용하고 싶으면 이 V라고 하는 것에다가 전압을 대입을 해주시고, 아니다, 나는 상전압을 대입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 E라는 곳에다가 대입을 루트 3분의 V의 형태로 대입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문제 보시면 이렇게 380이라고 있죠. 자, 이 380이라고 하는 건 V, 공칭전압, 선간전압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E에다가 대입을 할 때는 이 공식에 380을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루트 3분의 380이라는 상전압의 값을 집어넣어줘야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알아봤으면 우리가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해보면 Q 델타는 3 오메가 C E의 제곱은 3 오메가 CV의 제곱으로 쓸 수가 있고요. 자, QY, Y결선의 충전 용량도 3 오메가 C E의 제곱은 오메가 CV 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맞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 C는 델타, 그리고 여기는 Y라고 쓸게요. 여기도 델타, 여기도 Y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일한 충전 용량일 때, 즉 Q 델타와 QY일 때 이 값을 비교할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하나의 값이 일정해야 나머지 값을 비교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식을 다시 써볼게요. 3 오메가 C 델타 V의 제곱은 오메가 CY의 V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되셨죠? 자, 이 상태에서 전압은, 선간 전압은 서로 동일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워줄 거예요. 자, 이렇게 지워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메가도 동일하니까 오메가도 지워줄게요. 자, 그럼 어떤 식이 나오게 됩니까? 아, C 델타는 3분의 1 CY구나, 또는 CY는 3C 델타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여기서 정전 용량 크기 나왔습니다. 자, 델타 결선 방식이 Y 결선 방식의 3분의 1이다. 델타 결선 방식이 Y 결선 방식의 3분의 1이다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의문점이 있는 것은 이 3오메가 C 제곱, 3오메가 C 제곱 같은 거 쓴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결국에 이 상전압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선간 전압으로 동일하게 맞춰줬을 때를 비교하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3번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것을 이용해서 실기 문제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그대로 이용해서 풀어볼 수 있어요. 자, 1번. 정격 출력 18만 5천 와트죠. 그 다음에 역률 70%, 그리고 정격 전압 380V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전력용 콘덴서 용량을 구할 때 유효전력 일정하잖아요. 자, 18.5kW 괄호 열고 0.7분의 1-0.7의 제곱에 루트를 씌워주고요. 마이너스 0.9분의 루트 1-0.9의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자, 이 값은 얼마가 나온다는 것이에요. 9.91kVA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결국에 전력용 콘덴서의 충전 용량이 9.91kVA라는 것이에요. 자, 이것을 이용해서 이 QC는 오메가 CV 제곱이라는 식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바로 C잖아요. 따라서 CY라고 하는 것은 오메가 V 제곱 분의 QC라고 쓸 수가 있고, 자, 이때 QC는 위에서 구했죠. 9.91 곱하기 10의 세제곱이 됩니다. 볼트 암페어로 환산을 해주면, 자, 그 다음에 2파이에다가 60Hz 곱해주고요. 전압 380의 제곱을 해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은 곧 182.04 마이크로패럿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질문이 있어요. 이것을 곱했더니 182.04라는 값이 안 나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자, 그것은 왜 그러냐면 지금 보시는 이 값에서 단위 환산을 안 해줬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그대로 계산하면 어떤 단위가 나오냐면요, 바로 정전 용량의 기본 단위인 패럿이 나와요. 그러면 패럿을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마이크로패럿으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10의 6제곱을 곱해줘야만 마이크로패럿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1km를 미터로 바꾸려면 얼마를 곱해야 돼요? 1000을 곱해야 되죠. 즉 단위가 감소하면 숫자는 증가하게 되기 때문에 패럿에서 마이크로패럿으로 바뀌려면 10의 6제곱을 곱해줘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일곱 번째 유형은 대칭좌표법입니다. 대칭좌표법 중에서도 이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 그리고 A상, B상, C상의 전류 또는 전압을 구하는 문제가 실기에서도 자주 출제가 되고 있고 필기에서도 계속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제를 명확하게 풀 필요가 있는데요. 복잡한 계산이다 보니 정확한 계산은 공학용 계산기로 계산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대칭좌표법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A상 전류는 B상 전류는 C상 전류는 이라고 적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제가 전류라고 했지만 여기가 V라고 바뀌고 전압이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된다면 영상분, 역상분, 정상분을 이용해서 이 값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나타내면 I0 더하기 I1 더하기 I2가 됩니다. 영상분 더하기 정상분 더하기 역상분이 되는 것이고, 자, B상 전류는요, 영상분 전류 그대로 더해 주시고요. 여기에 벡터 연산자의 제곱, A제곱, 그 다음에 I1 더하기 A의 I2가 됩니다. 이거는 번거로우실 수 있겠지만 분명하게 외워주셔야 돼요. 필기든 실기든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따가 영상, 정상, 역상분 전류 나타낼 때 이 벡터 연산자가 여기가 A제곱인지 아니면 A인지 엄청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상의 전류도 I0에다가 이번에는 여기가 AI1, 그 다음에 I1, A제곱, I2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 전류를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앞에 숫자가 공통적으로 곱해지는 게 있어요. 바로 3분의 1이라는 숫자입니다. 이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위에는 3분의 1이 없고요. 아래에는 3분의 1이 곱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IA 더하기 IB 더하기 IC를 해주면 이것이 곧 영상분 전류가 되고, 정상분 똑같이 IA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제 벡터 연산자가 이번에 여기에 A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뒤쪽에 A제곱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A상 그대로 이번에도 여기가 A제곱, I1, A, I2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지워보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역상분 전류를 물어봤으니까 I2라고 적겠습니다. I2라고 하는 것은 3분의 1 곱해진다라고 했죠. 3분의 1에 IA 더하기 A제곱 IB 더하기 AIC가 될 것이고요. 자, 여기서 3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 IA라고 하는 거 지금 문제에서 줬습니다. 그리고 IB도 줬고요. IC도 줬어요. 이것을 그대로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벡터 연산자 A는요, 어떻게 적냐면요. A는 크기가 1이고 각도가 120도인 벡터 연산자입니다. A제곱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각도가 120도에서 240도로 바뀌고요. A 세제곱이라고 하는 것은요, 각도가 360도 또는 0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1과 같게 되는 겁니다. IA를 먼저 써볼게요. 7.28 phasor 15.95 더하기 벡터 연산자 A제곱이니까 1 phasor 240도 곱하기 IB는 12.81 phasor 마이너스 128.66도. 자, 그다음에 플러스, 자, A니까 1 phasor 120 곱하기 7.21 phasor 123.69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하면 우리가 손으로 계산한다고 안 했죠? 공학용 계산기로 계산하게 된다면, 자, 이 값은 2.51 phasor 96.55도가 나오게 되고요. 따라서 정답을 4번으로 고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을 실기에서는 어떻게 물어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실기에서는 A상, B상, C상을 지금처럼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영상, 정상, 역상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A상, B상, C상을 물어본다고 하면 앞에 3분의 1이 안 곱해지고요. 영상, 역상, 정상을 물어본다면 앞에 3분의 1이 곱해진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1번에서 IA라고 했으므로 IA는 I0 더하기 I1 더하기 I2라고 쓸 수 있을 것이고요. 자, 2번에서는 IB는 I0 더하기 A제곱 I1 더하기 AI2. 자, 마지막 3번 소문제에서는 IC는 I0 더하기 AI1 더하기 A제곱 I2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다음과 같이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유형은 바로 변압기 부하 분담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왼쪽에 있는 필기 문제에서는 합성 부하 용량에 대해서 몇 킬로볼트 암페어인지 물어보고 있고요. 오른쪽에서는 이제 1050 킬로볼트 암페어라는 합성 부하 용량을 준 상태에서, 이렇게 주어진 상태에서 변압기의 부하 분담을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합성 부하 용량을 물어보는 문제, 부하 분담을 물어보는 문제, 양 사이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필기 또는 실기에서 출제가 되고 있는 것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부하 분담이 조금 어려우셨다면 이번 영상에서 특히 이 순간에서 잘 들으시면 부하 분담 절대로 헷갈리지 않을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푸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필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합성 부하 용량을 물어보고 있잖아요. 이 합성 부하 용량을 물어보는 문제에서는 이 과부하되지 않는, 과부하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변압기가 부담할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다는 것이고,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최대 변압기 용량을 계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하 분담을. 자, 그러면 먼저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부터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퍼센트 임피던스가 400kVA 기준으로 2.4%의 변압기 A가 있고요. 퍼센트 임피던스가 300kVA 기준으로 3.6%인 변압기 B가 있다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 퍼센트 임피던스 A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볼게요. A라고 하는 것은 2.4%가 되고요. 이게 400kVA 기준이죠. 그 다음에 퍼센트 임피던스 B라고 하는 거 3.6%입니다. 이게 300kVA예요. 그러면 기준 용량이 현재 400과 300으로 다르기 때문에 이 퍼센트 임피던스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기준 용량을 맞춰줘야 됩니다. 따라서 아래에 있는 300kVA 기준 용량을 400kVA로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 그에 따라 퍼센트 임피던스도 증가하게 되겠죠. 따라서 여기가 4.8%가 됩니다. 그러면 같은 기준 용량에서 퍼센트 임피던스 몇 배 증가했습니까? B변압기에서 2배 증가했다는 것이죠. 2.4, 4.8. 그렇다면 퍼센트 임피던스는 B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퍼센트 임피던스 A 대 퍼센트 임피던스 B는 비율이 1대 2라는 것입니다. 퍼센트 임피던스가 클수록 부하 분담은 작아지게 되고요. 퍼센트 임피던스가 작을수록 부하 분담은 커지게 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결국에 퍼센트 임피던스 B가 1대 2라면 부하 분담의 B는 2대 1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퍼센트 임피던스가 지금 어떤 게 더 작습니까? A 변압기가 퍼센트 임피던스 더 작죠? 그래서 합성, 변압기에 걸 수 있는 합성 부하 용량에서 이 퍼센트 임피던스가 작은 변압기의 최대 용량까지 공급이 됩니다. 변압기 A의 정격 용량이 400kVA잖아요. 근데 변압기 A의 퍼센트 임피던스가 더 작단 말이죠. 그러면 이 변압기 병렬 운전 시 합성 부하 용량을 계산할 때 이 A 변압기의 용량, 즉 400kVA까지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400kVA까지 쓸 수 있는데 부하 분담의 B가 뭐라고 했습니까? 2대 1이라고 했잖아요. 즉 400대 B 변압기의 부하 분담 X라고 한다면 400대 X는 2대 1이라는 거예요. 400이 2고 X가 1이려면 X는 200kVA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이 400과 200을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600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400과 200으로 계산할 수 있었던 거에는 생략된 풀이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과부하되지 않는 한도가 어떻게 되는지 두 개의 조건을 원래 비교를 자세하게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않고도 퍼센트 임피던스가 작은 쪽에서 자신의 용량만큼 모두 부담을 하고 그 부하 분담의 비만큼 나머지 300에서 200만큼 부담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더했을 때 600이라는 합성 최대 부하 용량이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필기에서는 합성 부하 용량에 대해서 물어봤지만 실기에서는 이렇게 부하 분담을 묻는 문제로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부하 분담을 물어보는 경우에는 첫 번째, 부하 분담 공식을 그대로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 해볼게요. PB분의 PA는 퍼센트 임피던스 A분의 퍼센트 임피던스 B 곱하기 PB분의 PA. 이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이 공식으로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주어진 거 임피던스 퍼센트 임피던스 2.5와 3입니다. 그래서 2.5와 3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정격 용량도 750, 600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식을 대입을 해보면, 자, 2.5, 3 곱하기 600, 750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하게 된다면 1.5라는 값이 나오게 되고요. 따라서 A 변압기의 부하 분담은 B 변압기의 부하 분담의 1.5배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맞습니까? 자, 이때 합성 부하 용량이 주어져 있다라면 PA와 PB를 더한 값은 합성 부하 분담 용량이 되고, 결국에 PA 대신에 1.5PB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2.5PB가 되잖아요. 이것이 곧 뭐라는 것이에요? 1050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1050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2.5로 나누게 된다면 PB를 구할 수 있겠네요. PB는 1050 나누기 2.5가 되니까, 자, 이것을 계산하면 420kVA가 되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PA 더하기 PB가 1050이라고 했으니까 PB가 420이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PA는 630kVA가 됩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부하 분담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A에다가 630, B에다가 420을 작성해 주시면 정답이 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 방법. 아까 영상 초반에서, 이 문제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던 퍼센트 임피던스를 맞춰준 다음에 계산하는 방법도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750과 2.5, 600과 3이라고 했기 때문에 서로 퍼센트 임피던스를 비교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왜냐? 기준 용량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750에 2.5%, 그러면 600을 3이라고 했다면 600을 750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면 750으로 바꿔주면 이 3이라는 숫자가 3.75로 환산이 됩니다. 왜냐하면 600분의 750 곱하기 3이 되거든요. 이것을 하면 3.75가 됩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면 이제 기준 용량이 같으니까 퍼센트 임피던스를 비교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결국에 이 퍼센트 임피던스가 지금 2.5와 3.75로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부하분담 PA, A 변압기의 부하분담이라고 하는 것은 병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병렬 운전이니까 2.5 더하기 3.75분의 상대방 거 퍼센트 임피던스 3.75, 즉 뭡니까? 퍼센트 임피던스 B를 이용한 거예요. 곱하기 합성 부하 용량 1050을 해주게 된다면 630kVA가 되고요. 자, PB라고 하는 것도 2.5 더하기 3.75 분의 2.5가 되어서 여기를 1050을 해주면 이거는 420kVA가 됩니다. 따라서 아까 전에 방법과 이 방법 모두 다 정답으로 인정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실기에서는 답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동일한 답이 나오더라도 계산 과정이 여러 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둘 중에 편하신 방법으로 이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과부하가 되지 않는 것까지 어떻게 판별하게 되는지는 제가 별도의 영상으로 또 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력용 콘덴서부터 해서 대칭좌표법, 변압기 부하분담까지 세 가지의 유형에 대해서 문제를 통해 함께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배운 유형이 다소 어렵게 다가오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실기시험에서도 출제되는 필기시험 문제이기 때문에 중요하게 받아들이시고 이것을 나만의 것으로 만드신다면 나머지 학습하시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수강하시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